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중언부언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여라 라고 하시면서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십니다. 그게 뭐죠? 주기도문. 그렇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입니다. 오늘 복음은 주기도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단 하나의 기도만을 남기셨습니다. 그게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는 순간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입에서 직접 나온 그 기도 그대로 우리 입에 담아내는 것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그리스도교의 심장으로 향하는 가장 올바른 기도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알려주신 것이 주의 기도인데, 그럼 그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 그것을 알아야 우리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그 기도의 표본대로, 기도의 모범대로 기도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주기도문 내용을 좀 다루겠는데, 이제 주기도문에 있는 기도문 하나하나를 다 그 의미를 다루기에는 오늘 너무 시간이 짧고요. 오늘은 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주기도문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호칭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나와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있고요. 세 번째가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먼저 첫 번째 호칭 부분입니다. 제일 먼저 뭐라고 나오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렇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보통의 종교에서는 자신들이 믿는 절대적인 존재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데가 없죠. 우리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기도에서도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입니다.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나오죠. 이게 두 번째 부분이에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세 번째 구조 부분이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기도입니다. 맨 마지막에 나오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는 부분은 사실은 마지막에 후대에 첨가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성서에도 가로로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빼고 어쨌든 이 부분 포함한다고 해도 마지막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다라고 하면서요. 어쨌든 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 이렇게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면은 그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고백이 먼저 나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염원하는 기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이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어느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납니까? 세 번째 부분은 대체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부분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기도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 조금 다를지 몰라도 오늘은 내용보다는 구조적인 부분을 먼저 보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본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와 우리가 하는 기도에서 세 번째 부분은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크게 고민할 부분이 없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럼 첫 번째 부분은 어떨까요? 주기도문의 첫 번째 부분 구조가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라고 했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우리 자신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고백 없이 그냥 절대자인 신에게 소원만을 비는 것은 글쎄요, 어찌 보면 우리 장터 때 옛날에 물 정화수 떠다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하지만 천지 신명님과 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과 나, 예수님과 내가 어떠한 관계인지에 대한 고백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의 두 번째 파트가 뭐였죠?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바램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나를 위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순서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뒤에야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합당하게 살 수 있어야만 나의 필요를 기도할 수 있다는 내용은 전혀 아닙니다. 아직 우리의 삶이 부족하더라도 우리의 소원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생략한 채 바로 세 번째로 직행하곤 합니다. 이 기도의 구조는 저희가 매주 성찬례 때마다 드리는 공기도 있죠. 공기도의 구조하고도 일치해요. 참고로 요 기도문이 이렇게 몇 가지만 볼까요? 저희 순서지에 맨 첫 번째 네 가지 기도문이 지금 이렇게 저희가 실려있는데, 맨 처음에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 이게 호칭으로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호칭이 반드시 아버지 하나님으로만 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언급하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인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부르는 걸로 시작합니다. 공기도도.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언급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뜻이 어떻게 실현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 샘플로 나와 있는 것만 볼까요? 호칭 다음에 지으신 만물을 지극히 사랑하시며 죄를 통회하는 모든 이를 용서하시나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 하신 일을 언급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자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사실을 금식하셨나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감히 바랄 수 없는 신비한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시어 종의 굴레를 벗기셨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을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에 대한 뜻이 언급하고 그 다음이 비오니라고 나온 그 다음 부분이 바로 우리의 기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본기도도 같은 구조입니다. 주기도문과 같은 구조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기도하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무언가 정성스럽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라고 알려줬는데 그대로 안 하면 속상하죠. 답답합니다. 주기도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유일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그리스도교의 심장으로 향하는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우리들의 기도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고백하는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필요는 절로 채워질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천상의 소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사도신경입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한 기도입니다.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하나님, 주님의 몸된 거룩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 모두 하나가 되게 하소서.
모든 신자들이 진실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오니
주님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우리 주교와 사제와 부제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이 주님의 말씀과 성사에 충실한 성직자가 되게 하소서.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과 공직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 지상의 정의와 평화가 깃들게 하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새 힘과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하소서.
병들고 고난받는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그들을 모든 어려움에서 구원하소서.
별세한 이들의 영원한 안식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영원한 빛으로 그들을 비춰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평화의 인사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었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